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기본 스텝 쉽게 배우기 제이 강 시간입니다. 여러분, 옆에 차가 많이 지나다녀서 조금 소음이 나고 시끄러울 수 있지만 이해를 해주세요. 예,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walk과 side touch, vine step을 배웠죠? 오늘 배울 스텝은 사분의 일 quarter turn vine step입니다. Vine step을 하면서 방향을 바꿔서 사분의 일 턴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앞에 있는 강사를 보고 따라하거나 혹은 앞사람을 보고 따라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사분의 일 턴을 했을 경우 내가 공교롭게도 맨 앞줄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 회원님들이 엄청 당황하시고 멘붕 오거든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렇지 않도록 사분의 일 턴 연습을 몸에 배도록 하시면 사분의 일 턴 했을 때 자연스럽게 다음 동작을 하실 수 있답니다. 한번 우리 연습해 보아요. 그러면 저번 시간에 배웠던 vine step 터치까지 한번 복습하고 오늘 진도 나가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four count vine step 터치로 끝나는 거 해보겠습니다. Four count, side, behind, side, 터치. 왼쪽도 side, behind, side, 터치. 카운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럼 오늘은 vine step 가서 터치로 끝나지 않고 왼발을 오른발 앞에 놓아볼게요. 자, 그러면 일, 이, 삼까지는 똑같고 four count에 터치하지 말고 앞으로 놔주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운트 해볼게요. 일, 이, 삼 앞에 사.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왼쪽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앞에 사. 아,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앞에. 자, 왼쪽도 일, 이, 삼, 사.
이번에는 원, 투, 쓰리를 잘 기억하세요. 쓰리의 방향 전환합니다. 오른발입니다. 자, 원, 투. 오른발 할 차례에 방향 전환해서 돌아요. 오른쪽으로 돌았습니다. 그럼 아까 왼발 어떻게 했죠? 터치 안 하고 마지막에 four를 앞으로 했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쓰리에 돌아요. 원, 투 돌고 왼발 앞에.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오른발, 왼발 방향 전환 잘했어요. 근데 어떻게 됐죠? 왼발? 왼발은 앞을 보고 있죠. 그러시지 말고 왼발도 같이 오른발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왼발 앞으로 나가기가 편하죠. 다시 한번 주의사항 지키면서 원, 투, 쓰리, 포. 자, 왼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에 이번에 왼쪽으로 전환해야죠. 쓰리, 포. 자, 왼쪽. 잘 안 되는 왼쪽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원, 투, 왼쪽으로 방향 전환. 오른발 포워드. 여러분, 방향 전환할 때 다른 발도 같이 돌리는 거를 저는 여러분처럼 초급일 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른발은 방향 전환했는데 왼발은 여전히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몸이 자세가 불편하고 힘들겠어요. 자, 오른발 방향 전환할 때 왼발도 같이 틀어줘야 다음 동작이 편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아무리 봐도 그게 잘 보이지 않았어요. 방향 전환하기도 바쁜데 이 발까지 돌리기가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예 배울 때 아, 이 발 놓을 때 같이 방향 전환하는구나를 익히시면 나중에 따로 연습하지 않으셔도 저절로 몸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바인스텝 전환할 때 다른 발도 같이 해서 몸의 방향으로 전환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원, 투, 쓰리, 포. 자, 왼쪽으로 바인스텝 턴하는 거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자, 그럼 우리가 조금 빠른 카운트로 방향 전환 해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시작! 원, 투, 쓰리, 포.
왼쪽도 원, 투, 쓰리, 포. 자, 오른쪽으로 한번 사방 돌기 해볼게요. 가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쓰리, 포. 한 번 더. 원, 투, 쓰리, 쓰리, 포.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방향 전환, 포. 자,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어, 잘하셨습니다. 자, 왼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한 번 더. 원, 투, 쓰리, 포. 자, 오늘은 바인스텝 사분의 일 턴 전환하는 거 배워봤습니다. 사분의 일 턴을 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어, 수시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연습하고 다음 주에는 또 음악에 맞춰서 익혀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강 마치고, 자, 그럼 여러분 삼 강에서 만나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